개인적인 어떤 능력치나 유능함이 잘 발상되고 따르는 모습이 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 어, 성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있는데, 여성분들은 특히 이제 양기가 삼합적으로까지 잃어버린 모습이 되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실력에 비해서 인복 부족으로 사회적인 협조가 조금 불리한 형태로 인해서 고생하면서 힘들게 자기가 인간관계나 조직적으로 직업적으로 극복해야 될 점이 많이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다. 오늘은 경금일간이 자수를 만나게 되면 십성적으로는 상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금일간 자체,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나누면은 여기가 양이고 여기가 음이 되잖아요. 천간, 십천간이. 거기다가 또 이 자수 같은 경우는 그 삼합적으로도 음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계절적으로도 음에 속하죠. 그러니까 경금도 음이고 어, 이 자수도 음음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금이 자수를 만났을 때는 음양적인 어떤 밸런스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모습, 편중성이 따른 모습, 한 가지 일, 한 가지 방향, 한 가지 목표 중심으로 어떤 개성적인 부분이 생긴다든지 전문성이 생긴다든지 이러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한 분야의 직업적으로 어떤 특출난 재능이 따를 수도 있는 모습이고, 개인적인 어떤 인간관계적인 부분이나 성향 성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개성적인 면이나 어떤 편중성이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일간 십이운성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사지가 돼요. 그래서 이제 갑목이 오화를 만났을 때도 목화로 되어 있고, 경금이 자수를 만났을 때는 금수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완전 좀 양적인 에너지가 강한 모습이고, 여기는 또 음적인 에너지가 확실히 강한 형태이다 보니까 이게 그 일간 자체는 십이운성적으로 사지가 놓여가지고 그렇게 센 모습은 아닌데, 여기다가 바로 상관을 들고 있고 경금도 상관을 들고 있고 한쪽으로 음양의 밸런스가 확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모습이 있다 보니까 상관이 강하면 일단은 관성과 인성을 조금 밀어내고 거부하면서 내 생각과 마음을 적극적으로 실행, 표현, 행동에 옮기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게 발생을 하고, 또 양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떤 파워풀한 그런 인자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경자일주 같은 경우는 이게 음적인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나서고 설치고 하는 에너지가 적다. 딱 이렇게 좀 째려보고 있다가 지켜보고 있다가 한 번씩 그렇게 강력하게 행동을 펀치를 날리는 그런 형태의 에너지가 강한 모습. 갑목은 조금 상당히 이게 양기가 강하니까 여기는 활동적이고 상당히 나서고 나대는 형태의 성향이 발생을 하기가 쉽겠죠. 여기 오화는 오양이 되고 자수 같은 경우는 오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다 십이운성적인 부분을 보면은 편인 무토가 태지에 놓이고 정인 기토가 절지에 놓이는 모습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인성이 이 상관을 누르고 컨트롤하고 조절하는 그런 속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경금일간 자체가 어떤 돌멩이 주먹 이렇게 좀 힘을 쓰는 형태의 인자가 있는데, 거기에 인성도 절태지에 놓이니까 더 어떤 행동력이나 표현력에 있어서 거침없이 끝장 보자, 결판 내자 그런 성향, 성격, 활동성이 발생을 하기 쉬운 모습이 있고, 인성이 약하다는 건 살짝 어떤 인간미적인 부분으로나 정적인 부분으로 있어서나 도덕적인 부분이 조금 약한 형태로 볼 수가 있다. 왜냐면 경금이 자수를 만나면 인성이 절태지에 놓이고 관성도 또 절태지에 놓이거든요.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건 어떤 인간적이고 정적이고 도덕적이고 이런 걸 의미하고, 관성이라는 건 사회적인 어떤 조직적인 국가적인 룰, 틀, 규칙 이런 걸 의미를 하는데, 그런 걸 넘어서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가 많다는 거는 일반적인 어떤 사고방식, 생각적인 부분이랑 조금 다르게 편법과 불법이 왔다 갔다 하는 공간, 세상에 살아가기 쉬운 모습이 있기 쉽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물론 경금일간이 자수 하나만 봐서 그렇게 볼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경금이 자수를 만났을 때 그런 에너지가 상당 부분 조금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다른데 인성이 들어오고 관성이 들어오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여기가 상관인데 자수잖아요. 음침하다, 비밀성, 음란성 이런 게 다 들어가잖아요. 그런 걸 상관으로 쓰고 있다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자수 같은 경우는 예전에 보여드린 도표가 여기 있죠. 뭔가 정교하고 미세하고 세밀하고 아주 작은, 그러니까 이 자수가 어떤 미세한 생명체, 정자나 난자같이 적은 공간에 엄청난 에너지가 많이 들어있는 것을 의미를 하다 보니까 상당히 정교하고 세밀하고 섬세함이 잘 발생을 하면서도 뭔가 활동성이 약한 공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밀하게 집중하고 파고 들어가는 그런 운동성, 그런 특징도 발생을 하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당히 어떤 집중력이 좋고 인성이 절태지에 놓인데 수를 얻었기 때문에 지혜적인 모습으로나 지략적인 모습도 상당히 있는 형태다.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장기적으로 내다보는 지략, 전략 이런 것보다도 단기적인 전략이나 잔머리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죠. 거기다 이제 경금일간 자체가 결단력과 판단력 이런 것들이 뛰어남을 의미를 하다 보니까 개인적인 어떤 실력, 능력치는 굉장히 좀 뛰어난 형태로 잘 발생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상관으로 뭔가 떠들고 표현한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자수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되더라도 나대고 까불고 이런 에너지는 좀 적은 편인데, 이게 어떤 기회나 상황이나 환경이 딱 닥치면 이거를 굉장히 조금 말과 표현을 떠들고 가르치고 뭔가 설득하고 이런 형태의 에너지가 잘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거기다 경금이니까 가끔가다 이제 말로 안 되면 주먹 쥐고 막 이렇게, 여기는 말과 주먹을 동시에 얻은 모습이 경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일간이 사지에 놓여있기 때문에 어떤 체력적인 부분이 조금 약할 수는 있겠죠. 이게 다른 데 뭐 비견 겁재가 들어오지 않게 되면은. 그래서 아무튼 이런 형태가 교육적인 행위나 말로서 말빨 입으로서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도 많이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정교하고 세밀하고 이렇게 집중하고 이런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경자일주 자체가 직업적으로 어떤 미세하게 섬세하게 뭔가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어떤 기술 속성 이런 형태로 직업적인 발전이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작은 부피의 뭔가를 자꾸 조절하고 조절하고 이런 형태로 가기 때문에 전자 컴퓨터 이런 형태로도 많이 가고요. 생물학 관련, 그 다음에 이제 경금일간이 어떤 파워풀함, 결단력 이런 게 있는 형태고, 또 상관이라면 그런 게 또 있잖아요. 어떤 정의 실현 욕구, 그러니까 사회와 법, 정치 분야에도 조금 잘 맞는 모습이 있다, 관심이 잘 가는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죠. 공부를 할 수 있으면 그런 쪽에 잘 될 수가 있는 형태고, 공부를 조금 하기 힘든 운이다 그러면은 예술 쪽으로도 많이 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성이 절태지에 놓이기 때문에 조직사회, 계급사회에서 잘 맞지 않겠죠. 혜택 보상이나 인정도 좀 들따르기 쉽고 트러블 마찰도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고, 그러니까 주로 어떤 개인적인 그런 전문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유리하다. 왜냐하면 또 재성도 편재가 목욕지에 놓이고 정재에도 병지에 놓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어떤 현금 유동성, 유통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굴곡이 잘 따르기 쉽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신이 제왕하고 상관이 걸로 가기 때문에 식신 상관을 쓰는 그러한 직업 분야는 이런 게 되죠. 시설을 써가지고 뭔가 생산, 제조, 농작물, 식물, 동물 뭔가를 키우고 기르고 만들어내고 하는 그런 식품, 주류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고, 어떤 교육, 보육 뭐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상관 같은 경우는 형살이나 어떤 파살이나 이런 게 들어오지 않더라도 뭔가 제조를 한다든지 식품을 만든다든지 뭔가 생산행위를 할 때 인위적으로 어떤 가공 속성을 많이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기술, 가공 능력 그런 쪽으로도 직업 분야가 잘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 그렇죠. 그래서 경금일간이 자수를 만났을 때는 대부분 머리가 상당히 좋고 잔재주, 다재다능함이 많죠. 그래서 주로 어떤 전문성, 자격, 기술 이런 것들로 성공이 쉽게 이루어지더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관성이 약하고 재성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비겁이 그렇게 강한 게 아니잖아요. 사지에 놓이기 때문에. 그래서 경금이 자수를 만났을 때는 사주에 비겁이 좀 들어와 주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하고, 뭐 이런 술토라도 이렇게 들어와서 받쳐주고 하면은 상당히 유리하다. 직업적으로 성공 발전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죠. 남성은 이제 일간 자체도 음이 되고 자수 자체도 음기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 자체는 음기를 얻었다. 그리고 어떤 자기의 전문성적인 부분, 기술성적인 부분이 뛰어난데 음을 얻었기 때문에 인복이 그래도 좀 따르고 자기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무대 환경을 어느 정도 잘 만날 수 있다. 그럼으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직업적으로 어떤 성과 보상이, 물론 이 상관이 조금 음침하고 약간 편법적인 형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시끄러울 수는 있긴 하지만, 상관이고 하니까 어떤 구설 시비도 좀 따를 수 있겠잖아요. 그렇지만은 보상과 혜택이 잘 따르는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남성분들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이성적인 부분을 보면은 편재가 목욕지에 놓이죠. 을목 정재는 병지에 놓이고, 재성의 상태들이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니죠. 그러니까 편재는 어떤 즐기고 놀 수 있는 여자, 이성, 애인 같은 존재가 많이 따를 수 있는 모습이 있다. 그렇지만은 안정적이지 않다. 또는 성숙함이나 어른스러움이 좀 떨어지기 쉬운 그런 이성 애인, 이런 형태가 따른다든지, 아니면 병지다, 건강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조금 아프다든지 이런 형태의 이성 인연이 발생하기 쉬운 것을 의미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마디로 이성적인 역할의 안정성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담하기 어려운 형태의 모습이다. 안정성에 혼란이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죠. 그렇지만 음기가 강하고 자수의 특성상 즐기고 놀 수 있는 애인 같은 어떤 유흥성 이런 형태의 애정적인 부분이 지저분해지면서 애인복은 좀 있을 수 있다고 보겠죠. 배우자복은 조금 그렇더라도 그래도 이제 매력적인 여자는 많이 만날 수가 있는 형태다. 긍정적인 것도 있죠. 놀고 즐기기에는 좋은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성들은 이제 자수가 음기니까 일단 양기를 못 얻었다. 그 다음에 관성도 절태지에 놓이면서 편관이든 정관이든 세력의 모습이 바닥을 기고 있는 모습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애인적인 부분으로나 배우자의 역할적인 부분이 참 잘 따르기 어려운 형태, 수시로 허물어지기 쉽고 정착 안정이, 그러니까 이성이 집안에 들어와서 정착하고 안정되고 지속되기가 굉장히 조금 불리함을 많이 발생시켜주는 인자로 볼 수가 있죠. 지지의 뭐 우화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상관경관 나버리고 충 맞는 모습이기 때문에 정관을 크게 어떤 모양 상태를 훼손시키는 인자가 되다 보니까 자기가 어떤 원하고 어, 추구하는 마음에 들어하는 이성과의 어떤 지속성을 파괴시키는 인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성관계의 역할이 수시로 좀 부족한 형태로 간다든지 왔다 갔다 떨어질 일이 생긴다든지 이런 형태로 가기 쉽다는 얘기죠. 그래도 여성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자수를 가지면 어떤 이성적 어떤 성적인 그런 매력이 높게 발생을 하는데, 거기다가 상관까지 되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서 자기를 어필하고 드러내고 이성을 이렇게 끌어오는 힘이 강하겠죠. 그렇다 보니까 스스로 어떤 애인 관계 발전, 애인 유혹 이런 것들은 잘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다. 그렇지만은 관성이 절태지에 놓이고 지지에서는 편관밖에 합이 안 이루어지기 쉬-, 이게 암합이죠. 그리고 오화 같은 경우는 훼손돼 버리고 뭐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애인 형태가 맛이 간 상태가 안 좋은 그런 형태도 많이 들어오기가 쉽고, 아니면 음란하거나 은큼하거나 뭐 이런 형태도 많이 들어오기가 쉽고, 아니면 이게 이제 세력이 약한 형태의 남자니까 어떤 실속이나 영양가가 많이 좀 약한, 남성미가 살짝 약한, 그러니까 이런 형태는 살짝 자기가 남자, 여성분들이 남성처럼 살아가고 배우자가 조금 착하고 부드럽고 자기에게 맞춰줄 수 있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데 어떤 방해나 터치가 많이 따르지 않는 그런 형태의 남자를 골라보는 게 좋겠죠. 어, 자기도 뭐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로 가는 거니까 경금이 자수를 만났을 때는 그런 형태로 인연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경금이 자수를 만났을 때 특별한 점은 개인적인 어떤 능력치나 유능함이 잘 발상되고 따르는 모습이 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 어, 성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있는데, 경금도 자수도 음기운이라고 했고 여기가 또 상관이 되어 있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음양의 편중성도 떨어지고 또 상관까지 들고 있으니까 조직사회에서나 인간관계의 어떤 트러블, 마찰, 혼란, 어, 이런 게 쉽게 발생하는 모습이 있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다 있는 거죠. 여성분들은 특히 이제 양기가 삼합적으로까지 잃어버린 모습이 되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실력에 비해서 인복 부족으로 사회적인 협조가 조금 불리한 형태로 인해서 고생하면서 힘들게 자기가 인간관계나 조직적으로 직업적으로 극복해야 될 점이 많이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년주에 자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년주는 조상, 조부모 때에 많이 좀 사회적으로 인간관계적으로 시끄럽거나 혼란스러웠던 어려웠던 환경으로 덕이 조금 부족한 모습으로 볼 수 있다. 그런 선대 조부모 때의 혜택이 잘 따르기 어려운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죠.
남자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뭔가 이 따를 수 있는 게 있다고 보는데, 여성분들은 덕보다도 어떤 희생 요소, 봉사 요소가 더 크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기가 어렸을 때나 조상, 조부모 때의 어떤 불만적인 부분 이런 것들도 잘 따르기 쉬운 모습, 성장 시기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죠. 남성은 음기가 강하기 때문에 성장 시기에 환경적인 도움이나 이성의 도움 뭐 이런 것들도 좀 따를 수가 있다고 보긴 하는데, 여성들이 많이 이제 조금 별로죠. 사회 조직생활적인 부분도 조금 별로고, 이성적인 부분에 있어도 배신과 상처가 따르기 쉬운 조건, 이렇게 좀 성장 시기에 좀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월지에 자수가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부모, 가정 환경에 자수 상관이 들어왔고 음이 들어와 있는 형태의 모습, 이렇게 정리를 하면 여성분들이 특히 어떤 가정이나 환경적인 도움 이런 것들이 약하기가 쉽고, 조금 있어도 불만 불평적인 모습, 불충족스러운 부모의 혜택, 어떤 관계 이런 게 따르기 쉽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혜택이나 역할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가정의 어떤 안정성이나 부모의 어떤 역할, 애정적 이런 것들이 부족하기 쉬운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직업적으로는 이제 주로 어떤 말로 떠들어서 자수 자체가 어떤 지적임도 따르고 하다 보니까 교육적인 분야도 가능한 모습이 있고, 예술적인 분야 또는 이제 상관 자체가 어떤 가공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고부가가치의 가공 생산, 연구, 기술 분야에서 직업적으로 성공 발전도 잘 따를 수 있는 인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죠. 남성은 여기가 음기가 충족이 되기 때문에 가정에서 부모님의 역할이나 어떤 사회적으로 조금 덕이나 혜택이 좀 따를 수 있는 인자가 있다고 보는데, 자기는 이게 상관을 두고 있으니까 남자도 역시 여성보다는 훨씬 조건이나 상황이 좋은 모습이고 긍정적인 그런 혜택도 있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불만적인 모습과 불평스러운 모습이 따르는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을 잘 내색을 안 해요. 잘 드러내고 그렇다고 인정도 잘 안 한 모습으로 많이 가고, 그렇죠. 이런 형태는 음기가 강하다 보니까 뭔가를 자신의 마음이나 생각에 드러나 있는 것을 보여주고 드러내려고 잘 안 하죠. 음기가 강하신 분들은. 거기다가 자수하면은 비밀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에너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지에 자수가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은 남자는 편재가 목욕지, 정재가 병지에 놓이기 때문에 배우자의 역할이 아파서 또는 밖으로 나가서 집안에서의 역할이 충족이 조금 제한적이기 쉬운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인목 편재와는 격각이 놓이고 묘목 정재와는 형살이 놓이기 때문에 좀 불안하죠. 편재는 떨어져 있는 모습, 들어왔다 나왔다는 모습, 정재는 좀 아프다든지 건강적인 부분으로나 뭔가 이렇게 상태가 좋지 못한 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성 안정에 조금 불리한 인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애인복은 많이 꼬이겠죠. 그런 복은 많이 따를 수 있는 인자다. 그래서 항상 배우자 복이랑 애인복이랑은 좀 다르게 관점을 봐야 되고요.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자수가 일지에 들어오게 되면은 우화 정관이 충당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도 정재가 형당해서 상태가 지속되면 어떤 건강적인 모습이나 어떤 트러블적인 모습이 따르기 쉬운 모습이 있고, 여성분들은 정관이 아예 그냥 충으로 집에서 유지 연속되기가 어려운 모습이 있다 보니까 이제 사화를 써야 되는 모습이죠. 사화가 암합적인 모습으로 들어와서 붙어 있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성의 역할이나 만족도가 덜 충족되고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우화는 들어왔다가 나가버리기 쉬운 모습이고 이별되기 쉬운 모습이 있고, 사화 같은 경우는 편관에다가 음기가 강한 형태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좀 부족하든지 애정적으로 좀 부족한 형태가 되기 쉬운 그런 구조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화 같은 경우는 지장간에 무경 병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경금을 품고 있는 남자다. 그러니까 애정적으로 이성관계가 조금 혼잡스러운 그런 형태의 남자가 그런 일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남자의 모습이기 때문에 애정적으로 조금 많이 불리하기가 쉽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에 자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병자시가 되면서 중말년으로 넘어가면서 사회나 국가로부터 선출직, 어떤 명예 이런 것들이 따를 수 있는 그런 인자랄지, 아니면은 자기 명함, 브랜드를 가지고 자기 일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로도 볼 수가 있고, 그렇죠. 이게 상관이 되기 때문에 요것이 직장 조직 생활로 쓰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하더라도 어떤 조건적으로 프리랜서 형태로 일을 한다든지 이런 형태로 가기가 쉬운 거죠. 내 맘대로 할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관성은 주로 자기의 어떤 브랜드 간판이나 고객 손님 형태로 보기가 쉽겠다. 또는 그 선출직 명예다. 이런 형태로 건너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금일간이 자수를 대운에서 만나게 되면은 일단은 음대운이죠. 거기다가 사주내에 있는 우화, 그리고 인목, 그리고 여기가 또 술토에도 관성이 있죠. 그래서 이게 지장간에 있는 관성을 좌우충, 인목, 술토, 격각, 여기 보면은 자수가 우화, 충, 그리고 인목, 격각, 그리고 술토, 격각을 하면서 다 어떤 혼란과 이동, 파괴 현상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관성이라고 하는 거는 직장 조직생활, 계급사회의 정착 안정이 매우 불안정하게 만드는 걸 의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간관계와 어떤 사회적으로 그런 트러블, 시비구설, 관재수까지 따를 수 있는 거를 의미를 하고 그렇겠죠. 정관을 걷어차기 때문에 그런 모습으로 좀 볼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대운을 만나게 되면은 상관적인 에너지, 식상적인 에너지를 활용한 그런 직업 분야에서 성공 발전이 유리하다. 그래서 주로 교육이나 예술 분야, 서비스 등 이런 형태의 직업 분야가 유리하겠다. 상관적인 직업 분야는 여기를 좀 잘 보시면 되겠죠. 공부를 하면 법적으로 갈 수가 있겠지만 정치, 법 이런 형태 잘 맞겠죠. 잘 맞는데 공부가 돼야 되는 거니까 주로 이제 식품 제조, 가공성, 생산적인 일, 예술, 방송, 영업, 주류식품 뭐 이런 것도 잘 맞겠죠. 이런 것들에 유리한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죠. 개인적인 어떤 상업적인 부분으로나 프리랜서 형태로 이렇게 살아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성은 그런 형태로 살아가면서 직업적으로 경제적으로 좀 성공을 이룬다고 하더라도 인간관계나 이성적으로 인해서 또다시 어떤 금전적인 그런 손실, 손해, 배반이 따를 수도 있는 형태고, 또 인간관계적인 그런 협조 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엄청 고생하면서 힘들게 발전해야 되는 그런 모습이 있다. 그러면서 자기가 다 누리지 못하고 인간관계로 인해서 손실, 소모, 배신, 뒤통수가 따르기도 쉬운 모습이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주로 이제 음기에다가 자수에다가 뭔가 밤속성에다, 그러니까 여기는 어떤 편법적인 부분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환경에 놓이기 쉬운, 그렇게 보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애정관계로 인해서 어떤 혼잡함이 다발하면서 어떤 상처, 어, 이런 것들이 따르기 쉬운 공간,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남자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상처라기보다는 지나친 어떤 혼잡성으로 인해서 문란함으로 인해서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나쁘다고만 보지는 않고 그렇죠. 남자는 이성으로부터 상처나 배신이나 이런 것들이 잘 따르는 공간이 아니고 오히려 자기가 하겠죠. 남자분들은. 여성분들은 당하는 입장이 되기가 쉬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금일간이 축토를 만나게 된다. 그러면은 십성적으로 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신살로 천을귀인이 붙으면서